심장마비 첫 7초 이 행동이 목숨을 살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전문의 김도현입니다. 올해로 의사 생활 30년, 그중 20년 가까이를 대학병원 응급실과 중환자실에서 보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저는 수많은 환자를 만났습니다. 심장마비로 응급실로 실려온 분들 중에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회복하신 분도 있었고, 아주 짧은 시간 차이로 안타깝게 우리 곁을 떠난 분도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려는 이야기는 그 모든 경험과 임상 지식을 통해 깨달은 한 가지 진실입니다. 심장마비가 발생했을 때 첫 7초가 생사를 가른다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 팁이 아닙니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나 자신의 생명을 지키는 생존의 법칙입니다. 특히 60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오늘 저는 왜 이 7초가 중요한지, 그리고 그 순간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건강에 도움되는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의 한 조용한 카페, 오후 3시 무렵이었습니다. 72세에 은퇴한 교사 박영수 씨는 창가 자리에서 커피를 마시며 신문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특별한 날도 아니었고 평소처럼 조용한 오후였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은 단 1초 만에 무너졌습니다. 갑자기 가슴을 움켜쥔 박 씨. 그의 표정은 고통으로 일그러졌고 숨이 막히는 듯한 짧은 신음을 내뱉었습니다. 다음 순간 그는 고개를 뒤로 젖힌 채 의자에서 미끄러지듯 바닥으로 쓰러졌습니다. 이 순간 그의 심장은 심실세동이라는 전기적 혼란 상태에 빠졌습니다. 심실이 제멋대로 떨리기만 하고 온몸으로 피를 보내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혈류가 0이 되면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즉시 차단됩니다. 의학적으로 심장이 멈춘 직후 약 7초 안에 의식이 사라집니다. 이는 뇌의 산소 저장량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평상시 뇌는 전체 산소 소비량의 20%를 사용하면서도 산소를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뇌 조직 내 산소 분압은 정상적으로 35에서 40mm Hg 정도 유지되는데 혈류가 완전히 중단되면 이 수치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뇌파 연구에 따르면 심정지 후 15에서 20초 이내에 뇌파가 평평해지기 시작하며 이는 뇌 기능이 정지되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의식 소실은 그보다 훨씬 빠른 7초 이내에 발생합니다. 이는 뇌간의 각성 중추인 상행성 망상 활성화 계통이 산소 부족에 극도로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3분이 지나면 뇌세포 손상이 시작됩니다. 이 시점에서 아데노신 3인산 ATP가 고갈이 시작되고 세포 내 칼슘 농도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신경세포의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손상됩니다. 5분이 지나면 그 손상은 되돌릴 수 없게 되고 10분을 넘기면 회생 가능성은 10% 미만으로 떨어집니다. 박 씨가 쓰러진 순간부터 주변 사람에게는 행동을 시작할 수 있는 시간이 단 7초밖에 없었습니다. 그 7초 동안 의식 확인, 신고, 심폐소생술 시작이라는 세 가지 단계 중 하나라도 빨리 시작했더라면 그의 생존 확률은 크게 달라졌을 것입니다. 응급실에서 환자를 맞이하는 저희 의사들은 이 시간의 무게를 너무나 잘 압니다. 왜냐하면 이 몇 초 차이가 퇴원 후 집으로 걸어나가는 환자와 영영 돌아오지 못하는 환자를 갈라놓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19년 여름 68세 남성 환자가 심실세동으로 응급실에 도착했습니다. 발견 즉시 목격자가 심폐소생술을 시작했고 119 구급대원이 현장에서 제세동을 시행했습니다. 심정지부터 순환 회복까지의 시간인 총 다운타임은 8분이었습니다. 이 환자는 신경학적 후유증 없이 완전 회복되어 2주 후 퇴원했습니다. 반면 같은 해 가을에 온 70세 여성 환자는 발견이 늦어져 20분간의 심폐소생술 끝에 자발순환은 회복되었지만 심각한 무산소성 뇌손상으로 식물인간 상태가 되었습니다. 불과 12분 차이가 이런 극명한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많은 분이 심장마비와 심근경색을 같은 의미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엄연히 다릅니다. 이 차이를 정확히 아는 것이 응급 상황에서의 올바른 대처로 이어집니다.
심근경색은 심장을 먹여 살리는 혈관인 관상동맥이 막혀 심장 근육이 손상되는 상태입니다. 흔히 심장발작이라고 부르는 것이 바로 심근경색입니다. 관상동맥 내 죽상경화반 플라크가 터지면서 혈전이 형성되어 혈관을 완전히 막는 것이 주요 원인입니다. 반면 심장마비는 의학 용어로 급성 심정지 sudden cardiac arrest라고 하며 심장이 전기적 신호 이상으로 갑자기 멈춰 버린 상태입니다. 심장의 전기전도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 심실이 효과적으로 수축하지 못하고 불규칙하게 떨리기만 하는 심실세동이나 아예 전기적 활동이 없는 무수축 상태가 대표적입니다. 심근경색이 진행되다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지만 심장마비는 외상, 부정맥, 전해질 불균형, 심장 구조 이상, 약물 중독 등 다양한 원인으로도 발생합니다. 특히 심장 구조적 이상이 있는 젊은 운동선수들에서 격렬한 운동 중 발생하는 급사의 대부분이 심장마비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연간 약 3만 명이 심장마비로 사망합니다. 이는 하루에 82명, 17분마다 1명꼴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 중 80% 이상이 병원 밖에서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즉, 일반인의 신속한 응급처치가 생존의 열쇠라는 뜻입니다. 미국 심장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심장마비의 생존율은 매분마다 7에서 10%씩 감소합니다. 이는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실제 임상 현장에서 수많은 연구를 통해 확인된 과학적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목격된 심실세동의 경우 발생 1분 이내에 제세동이 시행되면 생존율이 90% 이상까지도 보고됩니다. 하지만 5분이 지나면 절반 이하인 40에서 50%로 10분이 지나면 10% 미만으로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 생존 곡선은 전 세계 어느 나라, 어느 병원에서나 동일하게 나타나는 보편적 현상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심장이 멈추면 즉시 뇌와 주요 장기로의 혈류 공급이 중단됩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산소를 많이 소모하는 장기이면서도 산소를 저장할 능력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혈류 중단 후 불과 몇 초 만에 의식을 잃고 4분에서 6분이 지나면 뇌세포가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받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완전한 심정지가 아니더라도 위험하다는 점입니다. 심장이 매우 느리게 뛰거나 혈압이 측정되지 않을 정도로 약하게 뛰는 경우에도 뇌로 가는 혈류는 크게 줄어듭니다. 이런 상태를 임상적 심정지라고 하는데 완전한 심정지만큼이나 위험하며 즉각적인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심장마비의 원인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관상동맥 질환으로 전체의 70에서 80%를 차지합니다. 두 번째로 흔한 것은 심근병증으로 심장 근육 자체의 질환입니다. 비대성 심근병증, 확장성 심근병증, 부정맥성 우심실 심근병증 등이 대표적입니다. 세 번째는 유전적 이온 채널 질환입니다. 긴 QT 증후군, 브루가다 증후군, 카테콜라민성, 다형성 심실빈맥 등이 있으며 이들은 주로 젊은 나이에 발생하여 더욱 안타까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네 번째는 구조적 심장 질환입니다. 대동맥 협착, 비후성 심근병증, 심장 종양 등이 해당되며 다섯 번째는 대사성 원인으로 전해질 불균형, 약물 중독, 저체온증 등이 있습니다. 60세 이상 연령층에서는 관상동맥 질환이 압도적으로 많지만 젊은 연령에서는 유전적 요인이나 구조적 이상이 더 흔합니다. 따라서 가족력이 있다면 반드시 심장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심장마비 환자를 발견했을 때의 첫 7초는 문자 그대로 황금 시간입니다. 이 시간 동안 올바른 행동을 시작하느냐 마느냐에 따라 환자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의식과 호흡 확인입니다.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라고 큰 소리로 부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목을 과도하게 흔들거나 강하게 때리지 않는 것입니다. 경추 손상 가능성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의식이 없다면 즉시 호흡을 확인합니다. 10초 이내에 정상적인 호흡이 없거나 가쁜 헐떡임, 간헐적 숨소리 같은 비정상적인 호흡을 보인다면 심정지로 판단하고 즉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즉시 119 신고입니다. 신고할 때는 심장마비 의심, 의식 없음, 호흡 없음을 명확히 알립니다. 정확한 주소와 주변 건물을 말하고 가능하다면 자동 제세동기 AED가 있는 장소도 함께 알려주세요. 119 상황실에서는 전화를 끊지 말고 계속 지시를 따르라고 할 것입니다.
만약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있다면 역할 분담을 하세요. 저기 계신 분 119에 신고해 주세요 라고 구체적으로 지시하고, 거기 계신 분은 자동 제세동기를 가져와 주세요 라고 명확히 요청하세요. 모호한 지시는 방관자 효과를 일으켜 아무도 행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즉시 심폐소생술 CPR 시작입니다. 환자를 단단한 바닥에 똑바로 눕히고 기도를 확보하기 위해 턱을 살짝 들어 올립니다. 가슴 중앙, 정확히는 가슴뼈의 아래쪽 절반 부위에 한 손에 손바닥 뒤꿈치를 대고 다른 손을 겹쳐 올립니다. 압박 깊이는 성인 기준 최소 5cm, 최대 6cm입니다. 너무 얕으면 효과가 없고 너무 깊으면 늑골 골절 등 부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압박 속도는 분당 100에서 120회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완전한 이완입니다. 압박 후 손을 가슴에서 완전히 떼지는 말되 압력을 완전히 해제하여 심장이 혈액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압박과 이완의 비율은 50대 52 이상적입니다. 30회 압박 후 2회 인공호흡을 시행하는 것이 표준이지만 일반인의 경우 인공호흡이 어렵다면 지속적인 가슴 압박만으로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미국 심장협회는 Hands Only CPR을 적극 권장하고 있으며 이는 인공호흡 없이 지속적인 가슴 압박만으로 시행하는 심폐소생술입니다. 자동 제세동기 AED가 도착하면 즉시 사용하세요. AED는 완전 자동으로 심전도를 분석하고 제세동이 필요한 경우에만 작동합니다. 패드를 정확한 위치에 부착하고 음성 지시에 따라 행동하면 됩니다. 제세동 시에는 반드시 환자에게서 모든 사람이 떨어져야 합니다. 제세동 후에는 즉시 심폐소생술을 다시 시작하세요. 제세동이 성공했는지 확인하려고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자동 심장 충격기가 2분마다 다시 리듬을 분석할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심폐소생술의 질이 생존율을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2010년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고품질 CPR, 즉 충분한 깊이, 적절한 속도, 완전한 이완, 중단 최소화를 받은 환자의 생존율이 저품질 CPR을 받은 환자보다 3배 이상 높았습니다. 그렇다면 고품질 CPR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첫째, 압박 깊이가 5에서 6cm여야 합니다. 둘째, 압박 속도가 분당 100에서 120회여야 합니다.
셋째, 압박 후 완전한 이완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넷째, 중단 시간이 10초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다섯째, 과도한 환기는 피해야 합니다. 이론적으로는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매우 어렵습니다. 체력 소모가 크고 정신적 스트레스도 극도로 높습니다. 따라서 2분마다 교대하는 것이 좋으며 교대 시간은 5초를 넘지 않아야 합니다. 심장마비에 대한 가장 좋은 대처법은 예방입니다. 특히 60세 이상이라면 정기적인 심장검진과 생활습관 관리가 필수입니다. 먼저 위험 요인을 확인해 보세요. 나이, 성별, 가족력은 변경할 수 없는 위험 요인입니다. 남성은 여성보다 심장마비 위험이 높고 가족 중에 50세 이전에 심근경색이나 급사한 사람이 있다면 위험이 두세 배 증가합니다. 변경 가능한 위험 요인은 흡연, 고혈압, 당뇨병, 고콜레스테롤 혈증, 비만, 운동 부족, 스트레스입니다. 흡연은 심장마비 위험을 2배에서 4배 증가시키며 간접 흡연도 위험합니다. 금연 후 1년이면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2년 후에는 비흡연자와 비슷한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고혈압은 소리 없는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수축기 혈압이 140mm Hg 이상, 이완기 혈압이 90mm Hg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진단되며 수축기 혈압이 10mm Hg 증가할 때마다 심장마비 위험이 12% 증가합니다. 하지만 혈압을 잘 조절하면 위험을 20에서 25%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는 정상인보다 심장마비 위험이 2배에서 4배 높습니다. 당화혈색소 1% 증가할 때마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18% 증가합니다. 목표 당화혈색소는 7% 미만이며 개인의 상황에 따라 조정됩니다. 콜레스테롤 관리도 중요합니다. 총 콜레스테롤 200mg per 데시리터 미만, LDL 콜레스테롤 100mg per 데시리터 미만, 고위험군은 70mg per 데시리터 미만, HDL 콜레스테롤 남성 40mg per 데시리터 이상, 여성 50mg per 데시리터 이상을 유지하세요. 규칙적인 운동은 심장마비 위험을 30에서 35% 감소시킵니다. 주 5일 하루 30분 이상의 중등도 운동으로 빨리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를 권장합니다.
갑작스런 고강도 운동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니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여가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켜 혈압 상승, 혈당 증가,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충분한 수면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정기 검진을 놓치지 마세요. 40세 이상은 2년마다, 60세 이상은 매년 심전도, 심장 초음파, 운동부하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 요인이 많다면 관상동맥 CT도 고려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을 알아두세요. 가슴 통증, 호흡곤란, 식은땀, 메스꺼움, 현기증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여성과 고령자는 비전형적 증상을 보이는 경우가 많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30년간의 의료진 생활을 통해 제가 확신하는 것은 심장마비 환자의 생존은 첫 7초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 7초 동안의 올바른 판단과 신속한 행동이 한 사람의 인생을, 한 가족의 운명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가족들과 공유하시고 주기적으로 연습해 보세요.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고 자동제세동기 위치를 확인하세요. 무엇보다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언젠가 여러분 앞에 심장마비 환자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오늘의 이야기가 생명을 구하는 나침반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7초가 누군가의 평생이 될 수 있습니다.